50% 더 늘어난 것 같아. 3, 40% 정도? 지금 이쯤 왔으면 거의 킹스 캐년이면 맵 끝인데.
간다. 준비해.
아,
여기 많이 온다. 한 팀, 두 팀, 세 팀, 네 팀, 다섯 팀, 여섯 팀.
진짜?
예.
<laughs> 진짜.
한 팀, 두 팀, 세 팀, 네 팀, 다섯 팀, 여섯 팀.
내가 숫자 센 거야.
여섯 팀 맞아요.
아니, 내가 숫자 센 거죠?
예. 아, 제 여섯 팀 맞아요.
아, 좋지 않네. 어, 나랑 같은 데 내렸어.
맵을 몰라서.
<laughs> 인정,
<laughs>
내 집에 파란 옷 세 벌.
인정. 와,
아, 뒤에 왔다, 뒤에 왔다. 파란 옷 세 번은 좋은데.
빨리 파란 옷 입으러 가야겠다.
그 입구 건물하고 못 들어가나?
호호. 아,
보라색 가방도 있다, 이 집에.
오.
뒤에 왔는 새끼 안 때리나?
오고 있어.
발소리 들린다.
아래다.
네, 아래에 있어요.
아래 두 마리.
계단 왔어, 여기. 쉴드 깨졌다.
둘 다 쉴드는 깼는데, 나 너무 아프다.
아, 밑에 완전 개핀데, 저거. 나도 아파서 못 들어가겠어요.
폭탄 하나 있네. 아, 저기도 엄청 싸우는데.
2층.
누구 타고 올라가.
그러니까 2층에서 올라갔어 방금.
방금 죽였어. 아, 뭐, 맞추긴 했어.
아씨, 많이 맞춰놨는데.
밖에 또 있다. 아이, 진짜 짜증나는.
아!
짜증나는 하필 저거야.
오, 나이스. 하나 눕혔어. 빨리, 또캉님 go go. 가스 끝나면 go go. 어, 위에 있다. 레이스. 어, 위에, 큰일, 큰일. 어, 여기. 하나는 에너지에, 하나는 피스키퍼, 레이스 피스키퍼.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 타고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갈 수 있어요. <laughs> 모잠비크야?
아, 총이 없어요, 총이. <laughs>